저는 광주 삼일 만세운동 재현행사 추진위원회를 맡고 있는 위원장 이상희입니다. 광주 삼일 만세운동은 지금으로부터 백 년 전 대한독립만세를 외치는 국민들의 함성은 여전히 우리들의 가슴을 울리고 있습니다. 나라의 독립을 기원하며 남녀노소, 빈부, 지역, 이념과 종교를 가리지 않고 전국에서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던 선열들의 간절한 외침은 국내외 독립운동의 불꽃이 되어 결국 광복을 맞이하게 되는 기초가 되었다. 광주에서는 주로 기독교에서 주도하였던 수피학교 박순애 선생님은 학생들에게 독립의 당위성을 가르치면서 약 오십 매의 독립선언서를 수피학교 학생들에게 나누어 주었으며, 수피학교 학생들은 수피아홀에서 치마를 뜯어 태극기를 만들며 독립만세운동을 준비했다. 천구백십구 년 삼월 십일 작은 장터의 장날, 수피아 선생님들과 학생들은 만세운동을 선도하며 수피아 학교를 벗어나 오해인 기념관을 거쳐 양림웃교회를 향하는 작은 언덕길, 지금은 아리랑 고개를 지나 부동교 아래 작은 장터로 나아갔으며, 작은 장터에서 모인 수피아 숭일농업고등학교 학생들과 시민들은 서문통과 법원 앞을 지나 경찰서 앞까지 행진했으며, 이 과정에서 수피학교 이 학년 윤형숙 학생은 태극기를 든 왼손이 일본 경찰에 의해 잘렸으나 나머지 오른손으로 태극기를 흔들며 만세운동을 했다. 수피학교에서 시작된 만세운동은 다른 학교의 동참과 시민 천오백여 명으로 모인 만세운동으로 확대되었으며 호남지역 여러 곳으로 전파되었다. 백 년의 세월이 흘렀지만 삼일 만세운동과 자주독립정신, 나라를 위해 희생하신 애국선열들의 나라사랑 정신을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이며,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풍요로운 대한민국은 그분들의 나라사랑 정신이 있었기에 가능한 것이므로 이번 삼일 만세운동 재현 행사를 통해서 빛고을 시민들과 우리 다음 세대들이 일제강점과 광주 호남 의병 역사의 발자취를 기억하며 독립만세운동의 현장이던 곳을 행진하며 나라사랑 겨레사랑의 마음을 새롭게 다짐하고 바라는 마음으로 이번 삼일 만세운동 재현 행사를 준비하고 있으니 많은 학생과 시민들이 참여를 부탁합니다.